얘들아, 얘들아 어딨어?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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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얘도 어디 갔어? 얘도 어디 갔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김흑빈입니다. 옆집에도 있고 앞집에도 있고 친구 집에는 있지만 우리 집에 없는 그분들, 모셔오는 순간부터 집안의 주종관계가 형성되는 그분들, 집순이 집돌이들의 영원한 워너비 동반자인 그분들, 고양이에 대해서 리뷰해보겠습니다. 고양이 리뷰 희망편. 혼자 생활하다 보면 여러가지 생각이 들기 시작하죠. 오늘 뭐 먹을까라든지 내일 뭐 할까라든지 내일 누구 만나지라든지.
아 맞다, 만날 친구는 없.
여러가지 생활적인 고민 말고도 다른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겁니다. 그건 바로 외롭다는 겁니다. 만약 혼자서 자취를 하는 사람이나 같이 살더라도 혼자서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은 사람은 집에서 보내는 시간마다 외로움을 느끼는 경우가 생길 겁니다. 사실 그럴 때마다 친구를 만나면 되겠지만, 아 물론 만난 친구가 있어야 만나겠지만 대체 어떻게 하면 외롭지 않게 살 수 있을까?
그만해라 좀.
하루하루가 너무 외롭다 못해 고독사할 것 같은 기분인데 뭔가 귀엽고 이쁘고 행복한 무언가와 살고 싶은 그 타이밍에 마침 친구가 보내준 영상이 이런 영상이었다면?
까똑 까똑 까똑.
잠시 머릿속에서 뭔가 이어진 느낌이 들고 나면 바로 이 생명체를 당장 집으로 데려와야겠다고 생각이 들 겁니다. 굳이 다른 동물도 있겠지만 고양이를 고른 건 그저 취향입니다. 절대 다른 동물을 안 키워서 고양이를 고른 게 아닙니다. 진짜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고양이를 데려와서 우리 집에서 키울 수 있을까요? 물건 사는 게 아닌 하나의 생명을 모셔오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가지 고민들이 머릿속으로 스쳐가고 그렇게 하루하루 고민을 하다 보면 인생에서 예기치 않은 일이 생기곤 합니다.
어?
야, 너 나 키워. 자신이 전혀 의도하지 않았지만 어떠한 사유로 고양이를 맡게 되거나 고양이를 키우게 되는 상황을 사람들은 간택당했다고들 하죠. 이 경우는 고양이가 스스로 사람에게 오는 경우이기에 흔하지 않습니다. 고양이 특성상 불러도 잘 안 오거든요.
아, 좀 빨리 오라고.
네네. 다른 경우로는 뭐야? 뭐야? 이제 왔어? 어느 날 갑자기 처음 보는 고양이가 이미 집에 들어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쫓아내도 다시 오기 때문에 그냥 키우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보통은 아는 지인이나 다른 곳에서 입양을 받아서 데려오는 경우가 흔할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키우는 고양이가 아기 고양이를 낳게 돼서 모셔온 경우입니다. 처음 만났을 때는 정말 작고 귀여운 고양이들이죠. 이때만 해도 조그만 해서 만지면 안 될 것 같고 어디서 다칠까봐 항상 고민하고 옆에서 바라보고 있었었죠. 하지만 점점 커지기 시작하더니 지금에서는 고양이로 벤치프레스가 가능할 정도로 커졌습니다. 물론 거짓말이고 하루가 다르게 커서 지금은 아기 때의 모습이라고 찾기 힘들어졌죠. 이것 좀 보세요. 얼마나 무섭습니까? 이 호랑이 같은 걸음걸이. 그리고 가끔씩 고양이를 키우는 사람들을 왜 집사라고 하는지에 대해 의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강아지를 키우거나 다른 동물을 키우는 사람은 뭐라고 부르지 않는데 굳이 고양이한테만 집사라고 부르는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고양이는 사람을 주인으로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죠. 밥 주는 착한 사람 또는 원하는 거 해주는 편리한 사람 정도로 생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필요할 때 아니면 저를 찾지도 않아요. 야, 이거 희망편이라고. 아 맞다. 고양이를 키우면 좋은 점이 뭐가 있을까요? 많이 비교되는 강아지라든지 다른 동물도 많은데 사람들은 고양이를 왜 키우는 걸까요? 고양이의 장점은 두 가지로 요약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는 집에서만 있는 집돌이, 집순이 특화 반려동물이라는 점. 대한민국을 사는 수많은 집돌이, 집순이들은 모두 문 밖은 물론이고 방문, 이불 밖을 굉장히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런 상태에서 어떤 반려동물을 키우기에는 산책이라든지 혼자 잘 키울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이 되기도 하실 겁니다. 하지만 그때 고양이가 나선다면 어떨까? 고양이 활동적인 아이들과 달리 고양이는 평생의 70%가량을 자면서 보내고 영역동물이라서 밖에 잘 나가지 않는 저희와 굉장히 흡사한 모습을 가지고 있죠. 아니 어떻게 밖에 한 번도 안 나가는 사람이 있냐고요? 그렇게 말하시다가 50만 집수리 집돌이들한테 뒤지게 맞는 수. 고양이가 아예 활동적이지 않은 건 아니지만 밖을 잘 나가지 않으려는 동물이기 때문에 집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많은 사람들에게는 안성맞춤인 반려동물입니다. 하지만 물론
어, 뭐야? 산책 가자고. 너 고양이 좋아. 산책 안 가는? 가자고. 아, 알았어.
사람처럼 고양이도 각자의 성격이기 때문에 의외로 밖을 좋아하는 고양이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 갑자기 가기 싫다? 아이고, 가고 싶다며. 가기 싫다고. 알았어.
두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고양이의 가장 좋은 점은 바로 귀엽다는 거죠. 진짜 정말 귀엽습니다. 어릴 때는 물론이고 나중에 크고 나서도 귀엽게 생긴 외모는 절대 변하지 않죠. 가끔씩은 바보 같은 모습도 보이고 하지만 그마저도 정말 귀엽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발바닥이 최고입니다. 이 젤리가 진짜 참을 수가. 사실 이 손뭉치 같은 발이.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릴 고양이의 좋은 점은 정말 중요하고 다른 동물들과 달리 고양이는 본능적으로 스스로 해결하기에 정말 편하다고 하면 편한 부분이죠. 그것은 바로 화장실 관리입니다. 고양이는 특성상 화장실을 스스로 가려서 다른 동물처럼 훈련의 필요성이 없습니다. 화장실을 만들어주면 그 자리에 스스로 가서 볼일을 보고 나오는 게 대부분이죠. 자신이 집에서 잘 움직이지 않고 동물을 훈련시키는 게 어렵다고 생각되신다면 적어도 고양이는 화장실을 가리기에 걱정을 들 수 있죠. 하지만 다른 건 어지럽힐 수 있기 때문에 가만히 있으면서 고양이를 키운다는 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리고 고양이가 아무리 열심히 화장실을 가린다고 할지라도 사람이 화장실을 치워야 하는 건 피할 수 없습니다. 화장실 안에 있는 보물을 찾기 위해서 항상 노력해야죠.
아, 근데 이 정도면 안 치워도 될 것 같은데. 그냥 내일 치우자. 솔직히 내일 치워도 될 것 같아.
야, 안 치우고 뭐해? 애매해서 내일 치우려고 했는데 치워. 아, 알았어. 고양이 화장실에 보물을 너무 오래 두게 되면 냄새가 나기도 하고 고양이들에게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치우도록 합시다. 외로운 집을 더욱 활기차고 즐겁게 만들어주다 못해 치울 것까지 만들어주는 고양이. 가만히 보고 있어도 귀엽다 못해 만지고 싶어서 손 내밀면 저 멀리 도망가는 고양이. 반려동물이라고 생각하고 키우기 시작하면 어느새 주중관계가 생겨서 집사가 되는 고양이. 귀엽고 귀엽고 발바닥이 제일 귀여운 고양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는 1년차 고양이 집사 김흑빈이었고 다음에는 고양이 리뷰 절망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이만!